김일성과 밥 먹고 연극까지 즐긴 마오쩌둥 기분이 좋았다. 숙소에 들어오자 함께했던 저우언라이를 불렀다. 엉뚱한 질문을 했다. 전부터 물어보고 싶다. 너 일하는 걸 보면 우리와 다른 구석이 있다. 무슨 일이 팽팽하고 사람을 긴장시키지만 결국은 원만하게 매듭된다. 어디서 그런 걸 익혔는지 궁금하다. 질문이 끝나기 전에 저우언라이가 입을 열었다. 마르크스와 레닌 이후에 불법에 관심을 가진 지 오래입니다. 마오쩌둥이 놀란 표정을 지으면서 물었다. 불법이라니. 누구에게 귀의라도 했단 말인가? 쉬원 화상이다. 마오쩌둥도 처음 듣는 이름이 아니었다. 아직 살아있나? 청나라 함풍제 시절에 태어났던 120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우언라이는 쉬원에 대한 이야기를 아는 대로 풀어놓았다. 마오쩌둥 호기심 발동했다. 한번 만나고 싶다. 불러오라. 저우언라이는 당황했다. 모시고 싶어하는 명사고찰은 한두 곳이 아니었습니다. 모두 거절하고 윈지사에 박혀서 눈이 꿈쩍도 않는다. 절도 건조했습니다. 마오쩌둥 기분이 쌌다. 윈지사가 한두 군데야. 마오의 말이 맞았다. 시안과 베이징 근교에도 같은 이름의 사찰이 있었다. 난웨헝산에 있는 윈지사입니다. 오건 안 오건 불러봐라. 상대가 쉬원이다 보니 오면 돌팔이란 말은 하지 않았다. 쉬원은 마오쩌둥의 초청을 거절했다. 자고로 법왕이 인간의 왕보다 높다. 귀의할 생각이 있으면 마오쩌둥이 남쪽으로 와라. 만화에나 나올 법한 얘기를 믿고 싶어하는 중국인이 아직도 많다. 현대판 신화 주인공들은 자작의 대가라고 단정해도 좋다. 현대 선문태두 쉬원도 자신의 출생에 대한 구술을 남겼다. 난 태어날 때 동그란 살덩어리였다. 놀란 모친은 헉하는 순간 기도가 막혀서 사망했다. 이튿날 마을의사가 칼을 들고 나타났다. 해부하듯이 살덩어리를 가르자 남자아리가 웅크리고 있었다. 계모 밑에서 자란 쉬원은 13살 때 할머니를 잃었다. 집안에서 불교식으로 장례를 치렀다. 유교 경전을 접하던 쉬원은 불상과 불경을 접하다 환희를 감당하기 힘들었다. 17살 때 불문에 귀의하겠다며 가출했다. 기겁한 아버지는 사람을 불렀다. 끌려온 아들을 창고에 가뒀다. 숙부가 미완을 냈다. 저런 애들은 여자와 어울리게 한다. 결혼시켜라. 한 방으로 부족하다. 빨리 며느리감으로 두 명 물색해라. 아들방에 집어넣고 밖에서 자물쇠를 치워버려라. 며칠 지나면 출가할 생각이 가실 것이 분명하다. 아버지는 동생의 의견이 그렇다 하면서 고개를 끄덕였다. 워낙 명문 집안이라 며느리 구하는 것은 일도 아니다. 쉬원은 두 여인을 거들떠보지 않았다. 문퉁이를 보던 숙부는 쓸데없는 짓 했다면서 가슴을 쳤다. 형이 장기간 집을 비운 틈에 자물쇠를 풀었다. 쉬원은 산으로 들어갔다. 두 여인에겐 속세와 인연을 끊겠다는 편지를 남겼다. 짧은 시간이지만 쉬원 여인들에게 미친 영향이 엄청났다. 그들도 속세를 뒤로하겠다면서 새벽길을 자청했다. 쉬원의 아버지는 아들과 며느리들의 행방을 수소문했다. 사람을 따로 고용해서 전국의 사찰을 뒤졌다. 아버지의 성격을 아는 쉬원은 심산유곡 동굴에 은거하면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산나물과 솔잎, 석간수로 허기를 달래면서 수양에만 몰두했다. 꼬박 3년을 그렇게 했다. 101년간 가사를 걸치고 120살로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1년에 한 번만 목욕하던 습관도 이때부터 시작했다. 불당 근처에는 가지도 않았다. 아버지가 포기했다는 소문을 접하자 정식으로 불문에 귀의했다. 소식을 접한 두 여인도 쉬원의 뒤를 따랐다. 1년 터울로 삭발했다. 쉬원의 명성은 전국으로 퍼졌다.
오랜만에 듣던 고승이 출현했다. 행동도 걸맞았다. 가사 걸친 지 20년이 되는 1880년 불교명상 포토산 법화원에서 삼보일배에 시작하는 향을 살렸다. 우타이산까지 23개월 동안 하루도 쉬지 않았다. 쉬어는 마오쩌둥뿐만 아니라 서태후에게도 무한을 준 적이 있었다. 젊을 때 권력의 맛을 띈 서태후 정신세계는 정상이 아니었다. 관세음보살로 자청할 때도 있었지만 항상 비정상적인 것을 했다. 정상과 비정상을 오락가락했다. 8개국 연합군에 쫓겨서 시안으로 도망칠 때 쉬안에게 동행을 요구했다. 쉬안은 정중하게 거절했다. 이유가 별로다. 목욕을 안 한 지 오래입니다. 제 몸에서 냄새가 진동합니다. 이때 서태후는 정상이 아니다. 옆에 있던 이홍장에 고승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면서 대범하게 넘겼다. 1937년 항일전쟁이 터졌다. 중앙군사위원회 위원장 장제스가 면담을 청했다. 쉬안은 흔쾌히 수락했다. 제자 유찬을 데리고 하산했다. 쉬안이 유찬과 함께 장제스를 만난 것은 사실이다. 무슨 얘기를 나눈지는 확실하지 않다. 쉬안의 말에 장제스가 못 알아듣다는 사람도 있고 웃기만 하고 헤어졌다는 사람도 있다. 그러다 보니 별 이야기가 나돌았다. 장제스는 경호원 10명의 호위를 받으며 쉬안이 있는 곳으로 갔다. 문 옆에 여우 한 마리가 앉아있다. 경호원들이 쏴 죽이려고 하자 장제스 화들짝 놀랐다. 쉬안은 경호원일지도 모른다고 총을 거두라고 지시했다. 잠시 쉬안이 났다. 쉬안 곁으로 간 여우가 장제스를 뚫어지게 노려봤다. 장제스 폭소를 터뜨리자 쉬안도 큰 소리로 웃었다. 두 사람 무슨 외에는 별말을 나누지 않았다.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말 안 해도 아는 사람 같았다. 여우는 장제스가 떠날 때까지 쉬안 옆을 지켰다. 쉬안은 장제스만 만나졌다. 국민당 정부 주석 린성과 정부 요원들도 골고루 만났다. 승려들에게 참전을 독려하겠다는 말은 하지 않지만 전쟁을 수수방관하지 않았다. 전국의 사찰에 제의했다. 하루에 2시간 참회해볼 시간에 적의 소멸을 기원해라. 불자들은 저녁 금자 절약한 양식을 전재민을 위해서 국가에 헌납하자. 3개월간 충칭에 사찰을 돌면서 법회드렸다. 연일 10,000원이었다. 충칭 나들이를 마친 시연은 혼자 산으로 올라갔다. 시연과 헤어진 주찬은 충칭에 머무르지 않다. 홍콩과 광둥을 경유해서 후난성 헝양 난유에 도착했다. 난유에는 사찰 및 집 지역이다. 불교 강습소 교관으로 신분을 유지하고 승려들의 항전을 독려했다. 대학 선배 태난 의용군 행장군 작사가로 유명한 유격대 간부 훈련처였던 예지엔잉을 만났다. 쉬연이 주찬에게 중인을 맡긴 것은 독특한 경력 때문이다. 1927년 가을 장수성 장안현 판추통이라는 미소년이 현립사범학교 1등으로 졸업했다. 탁월한 미남의 수석 졸업, 여자애들에게 인기가 굉장했다. 하루는 할아버지가 아들 며느리 불러놓고 손자 장래를 걱정했다. 오늘 애 데리고 시장 갔다가 별꼴 다 봤다. 예쁘게 생긴 동네 과부가 우리 애 보더니 얼굴이 빨개지면서 침을 꼴깍 삼켰다. 어찌나 놀란지 가슴이 철렁했다. 여자라면 얘 어른 할 것 없이 쳐다보는 눈이 심상치 않다. 총구석에 내버려뒀다 무슨 흉할 일이 생길지 모른다. 골병 들어서 일찍 죽으면 그나마 다행이다. 오밤중에 누구 칼 맞아 죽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이참에 큰 도시로 보내자. 이왕이면 상하이가 좋겠다. 마을 여자들과 할아버지 덕에 상하이로 온 추통은 다샤대학에 입학했다. 당시 다샤대학은 상하이뿐만 아니라 전 중국의 명문이었다. 미국이라면 뭐든지 떠받들던 중국인들이 동방 콜롬비아 대학이라고 부를 정도였다. 추통은 한눈을 파지 않았다. 도서관과 강의실을 오가면서 학문에만 매달렸다. 대학 이사회 일원이었던 왕징웨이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판추통 후학과 방문관계는 교인에 따를 사람이다. 학생시절 제박과 송명이야 과학과 철학을 두루 삼는데 외국어도 완벽하다. 영어, 일어, 독어에 막힘없었고 러시아 문자도 태도에 가능했다. 성격은 좀 유별하다. 침착할 때는 바람 한 점 없는 호수 같지만 격할 때는 거대한 파도를 보냈다. 체력 단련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밤마다 무술로 땀을 흘렸다. 행동도 민첩했다. 추통은 급진적인 인사들과 왕래가 많았다. 시위에도 빠지지 않고 참여했다. 세상 꼬락서니가 희한하게 보이자 학교 생활에 흥미를 잃었다. 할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냈다. 흥미가 저 유일한 스승이었습니다. 매사에 흥미를 잃었습니다. 허락하시면 귀향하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자 편지 반겼다. 아들 내외를 보냈다. 모든 모순은 남자 남녀 관계에서 비롯된다. 이리에는 매사에 흥미를 잃었다. 어떤 여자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는다. 고향 사람들은 추통을 소학교 교장으로 추천했다. 교사들은 젊은 교장을 잘 따랐다. 인근 중학교와 고등학교 교사들은 뻔질나게 추통의 집무실을 드나들었다. 교사 봉급이 형편없을 때였다. 추통은 파업을 종용했다. 선언문을 만들고 시위도 앞장섰다. 이웃 천에게 영향력이 파급됐다. 다른 지역 교사들은 추통을 본받으라면서 교장의 멱살을 잡았다. 얼굴에 여선생 손톱자국을 달고 다니는 교장이 한둘이 아니었다. 체포령 현상금까지 걸린 추통은 항저우로 피신했다. 도망자들이 피할 곳은 절 아니면 군대였다. 고찰 링안사에 몸을 숨겼다. 국밥 먹다 보니 승려들 보기가 미안했다. 아침 예불에 참석하고 경전을 읽기 시작했다. 불교에 흥미를 느낀 추통은 불문에 귀의했다. 쥐찬이라는 별명을 가진 바로 그날 일본군이 만주를 침략한다. 항일전쟁 시절 승군은 유격전에 합류했다. 이유가 있었다. 일본은 작지만 강했다. 중국은 그 반대였다. 정규전으로 일본을 당할 재간이 없다. 약자가 강국과 맞서려면 유격전이 효과적이었다. 국민당도 이 점을 부인하려고 하지 않았다. 중공은 말할 것도 없었다. 중공 주력인 홍군은 특징이 있었다. 1927년 건국 이래 농촌을 떠돌면서 유격전만 펼쳤다. 국민당은 집권당이었다. 활동무대가 도시다 보니 정규전을 중요시했다. 1937년 일본 관동군이 만주를 점령하자 국민정부는 무저항 정책을 천명했다. 현지 정부군도 마찬가지였다. 여기저기서 의용군 깃발을 냈지만 오래가지 못했다. 이에 비해서 중공 만주성위원회가 조직한 유격대는 수명이 길었다. 상하이 사변 때도 국민정부는 정규군을 운용했다. 일본군이 만리장성을 넘었을 때도 전략을 바꾸지 않았다. 싸우는 족족 패했다. 국공합작이 성사되기 전부터 중공은 유격전을 염두했다. 합작의 계기가 된 시안사변 발발 6개월 전에 마오쩌둥이 미국 기자 에드거 스노우를 만났다. 하고 싶었던 얘기를 쏟아내면서 전쟁에 관한 예측도 빼놓지 않았다. 일본은 주요 도시와 교통망을 장악하려고 할 것이다. 전쟁 초기 국민당 정예부대가 패하면 지구전에 돌입합니다. 홍군 유격대의 역할은 그때부터다. 1937년 7월 중국과 일본의 전면전에 돌입했다.
장제스는 군 개편을 했다. 홍군을 정규군에 편입시키기 위해서 팔로군을 신설했다. 중공정부 저우언라이와 조덕까지 참석한 국방최고위원회가 난징에서 했다. 장제스는 팔로군이 최전선에서 일본군의 전격에 방어해주기를 희망했다. 보고를 받은 마오쩌둥은 저우언라이 등 중국 대표단을 급제했다. 홍군은 진지전을 해본 적이 없다. 유격전이 전문이다. 지휘관 독립을 요구해라. 장제스는 동의했다. 적의 배에서 유격전을 펴면서 정규군을 지원해라. 팔로군은 린바오가 지휘한 핑신관 전투에 승리한 후 유격전에 돌입했다. 유격전은 확실한 근거지가 없으면 존립이 불가능했다. 심사숙고한 마오쩌둥은 지도를 펼쳤다. 산시성 북부 우타이현에 동그라미를 쳤다. 팔로군 예하 115사단 정치원 내룡전이 2,000명을 이끌고 우타이산에 진입했다. 1990년 여름 홍콩을 방문한 국방과학위원회 부주임 레닌을 아버지에게 들었다면서 우타이산 승려 뇌룡전의 첫 만남을 소개했다. 1937년 늦가을밤 흑색 가사를 입은 승려들이 사문전에 도열했다. 장중한 음악을 연주하면서 낯선 손님을 환영했다. 아버지는 사면이 적에 포위된 깊은 산 속에서도 우아한 음악을 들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다는 말을 지금도 자주 한다. 뇌룡전도 회고를 남겼다. 일부를 소개한다. 부대는 우타이산 사찰에 자주 우타이산은 불교 성지였다. 무려 300개의 사찰에서 규모도 엄청났다. 한 곳에 몇백 명을 수용해도 티가 안 났다. 사찰은 청묘와 황묘 두 종류가 있었다. 화상이 있는 곳을 청묘라는 것을 이때 처음 알았다. 황묘는 라마들이 거주하고 있다. 우리는 그들도 존중했다. 그들도 우리와 잘 어울렸다. 출간 사람들 속세에도 관심이 많다. 적의 배후에서 유격전을 펴겠다. 근거지를 마련하기 위해서 왔다고 하자 감독하는 눈치였다. 산바람은 매서웠다. 장교 사병 없이 속옷이 없었다. 추위가 뼛속으로 파고들었다. 화상들은 선방에서 전사들에게 내줬다. 더운 여름 음식과 요리들을 나누라고 분주했다. 날을 거듭해도 귀찮은 내색이 없다. 어디에서 구했는지 총과 수류탄 들고 오는 승려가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다. 300명의 팔로군에 가담하고도 마쳤다. 무기 출처도 주지스님 경호를 위한 것이라고 숨기지 않았다. 뇌룡전은 따로 부대를 만들었다. 뚜렷한 명칭은 없었지만 승인전 또는 화상전이라고 불렸다. 무술에 고수가 많다 보니 육박전에도 두각을 나타냈다. 옌치닝은 뇌룡전에 비해서 성격이 활달했다. 남방의 불교성지 난유에 머무는 동안 독서와 시오락을 통해서 애국인사와 교분을 텄다. 저우언라이가 오자 쭈짠을 만나라고 권했다. 항일에 적극적이었다. 쉬윈의 신망이 되었다. 중국 불교 이끌 제목합니다. 저우언라이는 사람 홀리는 재주가 남달랐다. 쭈짠과 첫 만남에서 의행지 비슷한 걸 맺어버렸다. 쭈찬이 휴호를 청하자 선뜻 응했다. 중국의 현실과 불교 본질 8글자로 생다. 상마살적 하마학불 말에 올라서 도둑놈들을 도륙하고 말에서 내리며 석가모니를 본받는다. 쭈찬은 고개를 끄덕거렸다. 신중국 설립 후 중국 불교계는 풍비박산했다. 1950년대 후반에 들어서 항일전쟁에서 승군의 역할을 인정받으면서 제 모습을 찾기 시작했다.
해방의 황혼. 폭력 없는 강간사건. 인간은 착각의 동물이다. 이유는 단 하나, 희망을 먹고 살기 때문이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세상은 조용할 줄 알았다. 희망은 욕망 앞에서 맥을 못 췄다. 푸른 하늘에 먹구름이 변했다. 타이완도 예외가 아니었다. 사회주의 사조가 범람하고 의식 형태가 팽팽히 대치했다. 일본 패망 후 타이완은 50년 만에 일본의 식민 통치에서 벗어났다. 감옥에 있던 항일 청년들이 풀려났다. 대륙을 떠돌던 타이완 출신 항일 인사들도 고향으로 돌아왔다. 두 계층은 정서가 비슷했다. 일본에서 유학을 공부한 고슈충이 타이완 학연 학생연맹을 조직하자 자발적으로 호응했다. 연합국 태평양지구 사령관 맥아더가 타이완을 연합군 성원이 중화민국이 접수한다고 선언했다. 중국 전구 최고사령관 장제스는 육군 상장 천리를 타이완성 행정장관 겸 경비사령관에 임명했다. 타이완 학연은 조국을 영접하자 하면서 선전활동에 나섰다. 1945년 10월 25일 타이베이 공화당 현 중산당에서 일본 투항의식이 열렸다. 천이가 중국 정부를 대신해서 정식 선언했다. 오늘가에서 타이완과 펑후 열도는 중국이다. 타이완 학연은 들떴다. 이튿날 성대한 경축 시위가 주재했다. 수만 명이 거리를 뛰쳐나왔다. 중국 국기 청천백일기와 민족의 자강과 자립, 봉건관념 타파, 동맹군 만세, 미국 만세 등 국군 만세 등 온갖 표어가 시대를 뒤덮었다. 가가호호 등불을 밝히고 조상영전의 항전 승리와 국적을 회복을 구했다. 행정장관 공서는 타이완 전성의 국사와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을 장악했다. 국민정부는 타이완인을 믿지 않았다. 도처에 일본 글자가 난무하고 하는 짓이 일본인지 중국인지 구분이 안 된다. 모국어 잊은 지 오래다. 작가라는 사람들이 우선 일본어로 써놓고 모국어로 번역한 꼴을 보니 한숨이 나온다면서 무시했다. 사람 축에 못 든다. 일본의 노예이다. 타이완인들은 대륙에서 나온 사람들을 외성인이라 부르면서 경원시했다. 행정장관 공서는 처장 18명과 부처장 17명을 외성인으로 채웠다. 타이완성 출신은 한 사람밖에 없었다. 시장이나 현장도 4명에 불과했다. 나머지 13명은 깡그리 외성인이었다. 자처와 참정의 기회가 왔다고 환호하던 타이완인들은 실망했다. 국민당과 미국을 원망하기 시작했다. 연달아서 사건이 터졌다. 1946년 7월 19일 일본 도쿄 시부야에 있는 일본 경찰과 타이완 화교 사이에서 유혈극이 벌어졌다. 화교들의 피해가 컸다. 5명이 사망하고 16명이 중경상을 입었다. 미국 헌병이 진압에 나섰다. 화교 30명을 체포했다. 미 군사법정이 이들을 해외로 추방했다. 타이완들은 경악했다. 미군에게 말 한마디 못하는 국민당과 난징의 국민정부를 향해서 이거나 먹으면서 팔뚝질했다. 타이완 학연의 지식청년들을 중심으로 반미 시위를 벌였다. 호응이 약하고 구호도 싱겁다. 중공은 타이완을 주목했다. 조직과 선전의 규제들이 머리를 맞댔다. 상하이국 산하에서 타이완 공작위원회를 신설했다. 타이완 출신 당원들이 타이완 주요 도시에 파견했다. 지하 공작을 통해서 당원을 확보하라. 타이베이와 타이중의 노동조합이 탄생했다.
타이완의 초기 중공당원 70명에 불과했다. 적은 숫자였지만 한결같이 최일류 지식인이었다. 세상 어디에 나와도 손색없는 우수한 청년들이다 보니 영향력이 만만치 않다. 주요 교육기관을 순식간에 장악해버렸다. 좌익사조가 학원가에 범람했다. 중공당원들은 토착 세력으로 구성된 타이완 공산당과는 선을 그었다. 시부야 사건의 여파가 지지부진하자 좌익 청년들은 타이완 학련에 손을 내밀었다. 타이완 학련과 구성원들은 순수했다. 내민 손을 덜컥 잡아버렸다. 공동으로 집회를 열었다. 타이완 학련은 의아했다. 참가단체가 예상외로 많다. 구호도 예사롭지 않다. 미제의 화교박해 엄중히 항의한다. 미국이 일본 우파 세력 부식에 항의한다. 미국은 고도 전략적 임무를 중지하라. 시위대는 저지선이건 뭐건 아랑곳하지 미국 영사관에 항의 문서를 전달하고 행정장관 공서를 에워쌌다. 타이완 항복 1주년을 앞두고 장제스가 타이베이에 방문했다. 기념식에도 직접 참석했다. 단상에 화색을 감돌고 용춘이 일어났다. 다낭의 반응은 냉담했다. 국군을 환영했던 열정은 불과 1년 사이에 타버린 잿더미처럼 싸늘했다. 옛 총독부 문건에 개새끼 간자리에는 살찐 돼지가 있다는 내용의 만화가 실렸다. 미국 기자가 타이완 노교수를 방문했다. 노교수는 타이완인의 불만을 숨기지 않았다. 나는 미국인이 일본인에게 관대하고 타이완에게 잔혹한 이유를 알 수가 없다. 너희 미국은 일본에 원자탄을 2개밖에 투여하지 않았다. 우리 타이완은 그 1000배에 해당되는 장제스를 투여했다. 3개월 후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다. 2009년 5월 혁명 만화가 당충이 사망했다. 후진타오가 당과 정부를 대표해서 부인 선준에게 조의를 표했다. 5년 후 선준이 세상을 떠났다. 당충 부인이 사망했다는 보도는 거의 없었다. 한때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던 선충이 눈을 감았다면서 특집을 내보냈다. 이야기는 근 70년 전으로 거슬러 온다. 시부야 사건 이후 미국에 대한 타이완인들의 불만은 집권 국민당에 대한 원망으로 이어졌다. 수그러들 무렵 대륙에서는 엉뚱한 일이 벌어졌다. 1946년 11월 장제스 국민정부는 미국과 우호통상조약을 체결했다. 미국은 중국에서 정치, 군사, 문화, 경제 등 모든 면에서 온갖 특권을 누렸다. 6만 명에 달하는 미 해병대원과 전국에 산재한 군사고문단 행패는 볼만했다. 중국인들의 불만이 폭발 일보 직전이었다. 1946년 12월 24일 베이핑시는 정부는 각지에서 성탄절을 맞이해서 미국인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안겼다. 중국 술과 요리로 만찬을 즐긴 미군들은 외출을 서둘렀다. 그날 밤 베이징 대한 선수반 여학생 선충은 엄마가 보내준 멋진 코트를 입고 왕푸징의 사촌 언니 집을 나섰다. 걸어서 잠깐 거리인 극장에서 타이론 파워가 나오는 영화가 상영 중이었다. 19번째 생일을 맞은 선충은 타이론 파워 열렬한 팬이었다. 관람을 마친 후 장안제 터널부터 걸었다. 방금 본 영화 장면이 머리에서 떠나졌다. 갑자기 미군 두 명이 양옆에 섰다. 입을 틀어막고 범인 여행하듯이 인근 숲으로 끌고 가서 눈앞에 잡아때렸다. 많이 해본 솜씨다. 선충은 반항했다. 비명소리를 듣고 달려온 노동자 한 명이 미군의 발길질이 나갔다. 노동자는 파출소로 달렸다. 미 해병대 상사 피어스는 경찰 체포에 순순했다. 나머지 한 명은 도망친 뒤였다. 보고를 받은 베이핑 경찰국장은 전화통에 매달렸다. 사건을 덮어버리기로 결심했다. 민영인 야광통신사가 낌새를 치고 관영이 중앙통신사에 협조를 요청했다. 중앙통신사는 각 신문에 공문 비슷한 것을 발송, 내용도 그럴듯했다. 야광통신사발 모대학 여학생 술 취한 미군 사이 벌어진 일은 베이핑 경찰국이 미국 측과 교섭 중이다. 경찰국은 수치를 느낀 여학생과 자살한다고 우려한다면서 보도자제를 요청했다. 베이핑 언론계는 중공 지하당원이 많다. 중국 중앙통신사와 요구를 한 귀로 흘려줬다. 대학 지하조직 책임자인 유한룡 씨 첸렌 부부에게 지령이 내렸다. 중국의 미남계로 넘어가서 유한룡 씨와 결혼한 첸렌은 장제스 최측근 첸부레의 딸이었다. 사건 발생 5일 후 베이핑 유력 일간지에 짤막하게 보였다. 대학생 500명이 베이징 대학에 집결해서 정의연합회를 구성했다. 최근 발생한 미군의 여학생 모욕 사건에 항의하기로 합의했다. 범인의 징벌과 배상을 요구하고 다시는 이런 일을 일으키지 않겠다는 확답을 받기 위해서 시위에 나서기로 했다. 이날 날 2,000명이 거리로 나왔다. 한 신문은 중앙통신사 보낸 협조 공문까지 보도해버렸다.